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한일 강제 병합 조약이 체결되며 대한제국은 멸망했습니다. 순종 황제는 덕수궁 석조전에서 일본군에 둘러싸인 채 조약에 서명해야 했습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오백육십구 년간 이어온 조선 왕조의 통치는 공식적으로 끝이 났습니다. 일본은 황실의 권력을 박탈하고 총독부를 설치해 직접 통치를 시작했으며 황족들은 하루아침에 평민으로 전락했습니다. 일본은 황실 해체 작업을 본격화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구월 왕공가법을 공포하며 황족들의 신분을 왕공족으로 격하시켰습니다. 경운궁을 비롯한 궁궐들은 일본 관리들에 의해 봉인되었고 수많은 궁녀와 관료들이 쫓겨났습니다. 황실 소유의 백오십만 평에 달하는 토지와 재산은 모조리 압류되었으며 이는 현재 가치로 약 삼조 원에 달하는 규모였습니다. 일본은 주요 황족들을 일본으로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영친왕 이은 일가는 도쿄의 한 주택에 격리 수용되었으며 이십사 시간 일본 경찰의 감시를 받았습니다. 특히 영친왕은 일본 왕족과의 강제 결혼을 강요당했고 그의 동생 이우공주는 정신병원에 감금되기도 했습니다. 황족들은 월 삼천엔의 생활비를 받으며 사실상의 가택연금 상태에 놓였습니다. 일본은 황족들에게 일본식 이름과 복장을 강요하며 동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영친왕은 이방자 여사와의 결혼 후 이왕, 리왕이라는 칭호를 받았고 전통 한복 대신 일본식 정장을 입어야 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이십육 년 순종 황제의 장례식에선 일본식 장례 절차가 강제되어 민족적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혔습니다. 이 시기 황족들은 조선어 사용도 금지당했습니다. 일부 황족들은 비밀리에 독립운동을 지원했습니다. 의친왕 이강은 상하이 임시정부와 연계해 자금을 지원했고 그의 아들 이훈은 삼일운동 직후 독립운동가들과 접촉하다 발각되어 가택연금을 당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황족 출신 이석구가 일본 육사 생도들을 규합해 비밀결사를 조직하기도 했으나 대부분의 활동은 철저한 감시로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자 일본은 황족들을 전쟁 선동에 동원했습니다. 영친왕 부부는 강제로 일본 군복을 입고 전쟁 지원 연설을 해야 했고 황족 자제들은 일본군 장교로 징집되었습니다. 특히 이건 공은 필리핀 전선에서 사망했으며 이방자 여사는 일본 적십자사 활동을 강요당했습니다. 이 시기 황족들은 민족적 정체성과 개인의 의지 사이에서 극심한 갈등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황족들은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냉대를 받았습니다. 영친왕 일가는 천구백사십육 년 인천항에 도착했으나 정부와 민간 모두 그들을 일본 협력자로 보아 외면했습니다.
특히 이방자 여사는 일본인이라는 이유로 더욱 심한 편견에 직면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구왕실 재산법을 제정해 황족들의 재산권을 완전히 박탈했고 그들은 빈민으로 전락하며 비참한 말년을 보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 황족 후예들은 완전히 일반인으로 동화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영친왕의 양자 이구가 사망하며 황통은 완전히 단절되었습니다. 일부 후손들은 문화재 반환운동을 벌이기도 했으나 대부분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역사학계에서는 최근 황족들이 일본 강점기 동안 겪은 고통과 갈등을 재평가하며 그들을 단순한 협력자가 아닌 시대의 희생자로 보는 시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